오늘은 부천국제영화제에 갑니다. 제 첫 영화제이자 레드카펫인데요. 많이 떨리네요. 저는 세상 참 예쁜 오드리라고 가족 영화인데 저는 거기서 강지은 역할 맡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영화제에 갑니다.
어떤 역할인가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인데 겉으로는 좀 차갑고 냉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조금 따뜻하고 여린 마음이 있는 외강내유의 정석이지 않을까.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보영님과 찰떡이네요.
진짜요? 저 되게 강인한 여성인 줄 아는데 생각보다 <laughs> 말랑콩떡합니다. 상처 많이 받고 안 그런 척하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영화제 혹시 준비하신 게 있을까요?
마음가짐은 일단 기죽지 말고 용감하게 자신 있게. 포즈는 너무 활짝보다는 살짝 미소를 짓는 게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제 오른쪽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가족 영화잖아요.
네.
촬영하시면서 부모님 생각이 좀 많이 나셨겠어요?
어, 완전 많이 났죠. 그래서 연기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오디션 같은 것도 그렇고.
오늘 영화제 참석한다고 하니까 부모님 엄청 좋아하시지 않으셨어요?
저는 처음이니까 오히려 아무것도 몰라서 안 떨렸는데 부모님은 이제 저보다 더 떨려 하셔가지고 <laughs> 아무튼 웃겼습니다.
소년심판 때보다 이제 어른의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메이크업 받으면서도 선생님이 어, 보영이 진짜 어른, 어른 같아. 저요? 진짜요? 저 살도 많이 빠지고 어른이기도 하고. <laughs>
소년심판 때 찰지게 욕하던 어린 소녀의 모습이 많이 <laughs> 없어진 것 같아요.
그 소녀는 아마 잘 살고 있을 겁니다.
어딘가에서.
네, 저는 이제 다시 본캐로 돌아와서 웅냥냥 하다가 이따가 떨지 않기를 바라는 그냥 웅냥냥 소녀가 됐습니다. 제 다음 작품까지 나오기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기다려주시고 먼 발치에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래 기다리신 만큼 작지 않은 롤로 촬영을 했으니까 계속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가 영화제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있는 알츠하이머 또는 치매, 그게 그냥 아프고.
네, 안녕하세요. 오드리에서 지은이 역을 맡은 배우 김보영입니다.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여덟 시에 호우주의보가 있대요. 그래서 가시는 길 정말 미끄러지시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저의 행보 많이 응원해주신다면 너무 제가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상 참 예쁜 오드리에서 김보, 아니, 강지은 역. 제 이름은 김보영이고요. 강지은 역을 맡은 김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보영을 맡은 강진입니다.
그만큼 빠졌다는 거지.
네, 그만큼 몰입했다는 거죠.
몰입했다는 거.
제가 세상 참 예쁜 오드리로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을 끝으로 공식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개막식에서 레드카펫도 밟아보고 지브이로 관객분들과 인사도 해보고 야외 무대 인사로 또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세상 참 예쁜 오드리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가을에 세상 참 예쁜 오드리 극장 개봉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 배우 김보영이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